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오늘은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면에서 복음의 핵심과도 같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어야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죄사함 받고 천국에 가게 되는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러 여인들이 지금 무덤에 갇혀있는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계속해서 놀라는 현상이 일어나요. 오늘 보면 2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닫혀있던 그 무덤의 문이 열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3절 말씀에서 한 번 또 열립니다. 3절 말씀에서는 그 열린 무덤 속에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이번에도 또 놀랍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큰일 났다. 어찌된 영문인지 몰라서 어리둥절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뭐냐면 옆에서 갑자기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죠? 여기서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을 우리가 사람으로 보지 않고 보통 천사로 봅니다. 여기서 찬란한 옷을 하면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서 찬란한 옷을 입으신 그 옷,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증거하는 천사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이 찬란한 옷을 입은 이 천사가 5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같이 찾느냐. 무슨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왜 무덤에서 찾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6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봐라, 예수님 여기 계시지 않는다. 살아나셨다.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들에게 여러 차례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생각해 봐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했잖아요. 내가 참으로 죄인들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게 될 것이지만 제3일에 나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그때 말씀하실 때는 제자들이 다 믿지 않았어요. 까마득하게 그 말씀을 생각하지 못했는데 지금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예수님의 그 시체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온 여인들에게 예수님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전해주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져서 말씀대로 부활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받을 것인가? 오늘 설교는 제가 길게 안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세상 종교와 다릅니다. 우리 기독교를 가리켜서 생명의 종교라고도 우리가 말을 합니다만은, 우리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보통 일반적인 종교들의 교주들의 무덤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웅장합니다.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무덤은 어떻습니까? 열린 무덤이었고 빈 무덤이었고 그렇게 초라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무덤의 자리가 어딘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예루살렘이고, 그래서 지금 문헌에 보니까 성분묘교회라고 있습니다. 분묘가 뭡니까? 무덤이라는 말이거든요. 거룩한 무덤을 기념하는 교회가 예루살렘에 있어요. 거기 있고 또 어제는 또 다른 데는 정원마당이라는 그런 둘 중에 하나의 예수님의 무덤일 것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굴려놓으셨죠. 사실 이 문헌에 보니까 무덤을 가리웠던 이 바위는요, 크기가 장정, 제가 힘이 세거든요. 저 같은 사람 두 사람이 밀 수 있는 그 무게가 아니랍니다. 저같이 힘센 사람 아주 최소 대여섯 명이 밀어야지만 움직일 수 있는 큰 돌이라고 말합니다. 예, 물론 예수님은요, 그 큰 돌을 굴려 보내지 않고도 나오실 수 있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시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거든요. 응? 그런데 예수님께서 굳이 막혔던 무덤을 열게 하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뭐냐 하면, 예수님은 여인들이 올 것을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덤 문을 열어서 여인들을 환영하기 위해서, 더 정확한 것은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큰 돌을 일부러 굴리셨다는 사실입니다. 돌이 굴려졌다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산증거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그 빈 무덤 속에는요, 예수님의 옷이 이렇게 그대로 개어져 있고 수건을 쌌던 그대로 있었다고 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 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성도 여러분, 특별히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새벽 미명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냐면, 아이고 그래도 우리가 일찍 가긴 가는데 누군가 저 돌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그들이 가지 않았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들은 인간의 행복을 가로막고 있는 우리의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질문을 가지고 다 나아갔던 것과 똑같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수많은 종교들이, 수많은 철학가들이, 수많은 사상가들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얼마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애썼는지 모릅니다. 진시황도 죽지 않으려고 불로초 문제까지도 말했던 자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은 모두 비참하게 실패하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죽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돌문을 옮기셨다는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씀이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가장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죽음의 문제를 친히 해결하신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영원한 백성이 되게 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말씀하는 바와 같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사 접으신 분 계시죠? 우리가 벼를 심지 않습니까? 그럼 자라게 되면 갑자기 하나가 이삭이 탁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서부터 이삭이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열매됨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할 것임을 말씀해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9절 말씀에서도 예수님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내가 죽는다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왜냐하면 이라는 말입니다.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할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신약에서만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구약에서도 전반적으로 부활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는 욥기서입니다. 욥기서 14장 14절 15절 말씀을 통해서 욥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질병에 걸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죽음을 인식하게 됩니다. 근데 그 질병이 어떻습니까? 더 점점 점점 깊어지고 시간이 점점 점점 길어질수록 어떻습니까? 내가 죽음이 가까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하게 됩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굉장한 위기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질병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욥은 죽음을 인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욥은 어떻습니까? 죽음 너머에 부활의 세계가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부활 신앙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켜냈던 욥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사후의 세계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고통의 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든지 간에 사망이 쏘는 화살을 피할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사망이 쏘는 화살을 반드시 맞고 죽게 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꼭 명심할 것은 뭐냐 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권세를 예수님께서 이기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옆 사람들에게 해보겠습니다. 정중하게 손가락질하지 말고 정중하게 이것을 믿습니까? 해보세요.
이것을 믿습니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은 영원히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보게 되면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곱은 아들 가운데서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채색 옷을 입혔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형제들이 요셉을 싫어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싫어했으면 요셉을 상인들에게 팔아먹습니다. 더 나쁜 건 뭐예요? 아버지한테 와서 뭐라 그럽니까? 아버지, 우리 동생 요셉이 짐승에 물려 죽었습니다. 피 흘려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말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와서 한 형제가 죽었다고 말하면 그 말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안 믿어져요? 믿어지죠. 왜냐? 한두 명이 말하면 다 모든 형제들이 와서 막 울면서 같이 막 거짓 눈물을 흘리면서, 악어의 눈물을 흘리면서 아버지, 요셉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그 피 묻은 그 옷자락을 보고 얼마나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난데없이 애굽에서 황금마차가 오는 거예요. 그 황금마차가 누구를 위해서? 야곱을 데리러 가기 위해서. 야곱이 허둥지둥 그 마차를 타게 됐어요. 애굽에 가보니까 이제까지 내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어서 자신을 맞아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놀랍겠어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언젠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황금마차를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을 부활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요한복음 5장 28절 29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니라. 아멘. 여기서 오해하면 안 돼요. 여기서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생명의 부활을 한다, 나쁜 일을 많이 하면 심판의 부활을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그래서 악한, 이 세상에서 최고 악한 일이 뭔지 아세요? 예수님 믿지 않는 것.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번쯤은 우리가 죽음을 생각해 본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야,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은 경험해 보셨죠? 안 하셨어요? 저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이러다가 죽는 거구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요새는 100세 시대라고 말합니다. 100세까지 살다가 그냥 인생이 끝나버리는 것이 절대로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부활장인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반드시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 여러분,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몰라요. 우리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은 어디 갑니까? 흙으로 갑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흙으로 돌아갔던 우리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붙들어야 됩니다. 마가복음 12장 24절 말씀을 통해 보게 되면 엉뚱한 질문을 하고 있는 사두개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내용을 한번 집에 가서 마가복음 12장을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말씀 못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부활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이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부활을 믿을 수 있습니까? 사두개인들은요, 그 당시 말하면 지금의 최고 엘리트들입니다. 지성 집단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많이 읽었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기는 읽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물론 그들은 하나님의 창조를 믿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예수님 뭐라고 책망하고 있어요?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다, 믿지 못한다. 이 책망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책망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 그대로 믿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너무나 똑똑하기 때문에 자기가 이성으로 이해되는 부분만 믿는다는 겁니다. 자기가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들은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들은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입니다. 실증적인 실용주의자들입니다. 모든 것이 증명되지 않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아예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부활도 믿지 않고, 그러니까 천국도 믿지 않았죠.
여러분, 오늘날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사두개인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교회는 다니지만 부활도 믿지 않고 천국도 지옥도 믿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도덕적이고 교훈적인 것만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내가 이해되는 것만 믿으려고 하고 그것을 주장합니다. 그런 사람은 바로 현대판 사두개인과 똑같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성경을 성경 그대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왕이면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믿어지는 복이 여기 가운데 충만하기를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나 하나님, 제가 아직 교회는 다녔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지 않아요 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분이 계시다면 괜찮아요. 그런 의문 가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만약에 그런 분, 믿어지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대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것이 내 마음속에 믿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믿음도 선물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거예요. 내가 믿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저에게 믿어지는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믿어지는 은혜가 다른 사람뿐만이 아니고 나한테도. 여러분, 그래서요, 말씀을 우리가 계속 묵상하는 가운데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자연적으로 믿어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앞에 무릎을 꿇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그만하겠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자고요. 장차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아니 우리가 이 땅의 마지막 생을 마지막을 맞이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인도해 줄 줄을 믿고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잘 믿음으로 견뎌낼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가장 큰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사망에 쏘는 그 화살을 통해서도 사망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가 부활을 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